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입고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 칠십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AWD 차량입니다. 신차 출고가액이 무려 육천만 원 상당의 풀옵션 차량으로 일 인 개인 여성 소유 차량입니다. 짧은 실주행 육만 킬로미터를 절대 보증하고요. 신차급 신차 그대로를 절대 보증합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브론즈 윅 그린 차량으로 실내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무려 선택 옵션이 세부 하나하나 따져보면 여덟 가지나 들어갔고요. 이따가 옵션은 하나하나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절대 최저가 이 점 오 가솔린 터보 AWD, 즉 사륜구동 차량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백팔십이 가에 오일오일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육일 정식 등록 출고했습니다. 신차 그대로, 고급스러운 출고 그대로, 고급 칼라 브론즈 윅 그린 차량으로요. 항상 말씀드렸듯이 제네시스의 이 색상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고급감을 갖고 있습니다. 일 인 개인 소유, 여성 소유, 신차급 그대로고요. 선택 옵션 여덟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popular 패키지에 세 가지가 들어갔죠. HUD, 하이테크, driving assist 이렇게 세 가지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십구 인치 휠 타이어, 사륜구동, 디자인 셀렉션, 그리고 전면, 후면, 측면, 엣지 보호 필름이 신품 그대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덟 가지 이 옵션 자체가 아무래도 고객님께서 운행하는데 타시는데 아무래도 도움도 주고 멋진 이런 자태를 만들어주는데 한껏 멋스러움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이 고급 프리미엄 레인보우 프리미엄 틴팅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제가 이 틴팅 자꾸 강조하는데요. 나가서 해보신 분들은 압니다. 왜냐, 저도 저희 와이프 차량도 그 이 프리미엄 음반사 투톤 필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차량의 색깔에 맞게 그린 투톤 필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음반사 필름 시중가 한번 알아보시고요. 하나도 안 보입니다. 이렇게 밖에서 보시면 거울처럼 빛나는 차량 표면과 워낙 잘 어울리게 만들어 놨고요. 전차주분이 여자분이어서 이렇게 엣지스럽게 좋은 색상으로 꾸며 놓으셨고요. 곳곳에 신차 출고 엣지 보호 필름이 붙어 있습니다.
최저가라고 옵션이 없지 않습니다. 옵션 하나하나 보시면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백팔십이 가에 오일오일 차량 번호가 좋고 여성 소유다. 왠지 센스 있는 고객님 같고요. 역시나 멋진 브론즈 위 그린이고요. 한번 색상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지능형 헤드램프, 능동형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멋진 방광크롬 골드 전면 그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단 역시 보호 크롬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깔끔하고 깨끗한 그대로 이 물결을 형성 이렇게 해드리는 거는 이 제네시스만의 이 모양, 이걸 보시라 감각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십구 인치 휠타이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무음으로 말씀드려봤습니다. 엣지스럽게 엣지 필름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음반사 보호 필름, 음반사는 아니죠, 정확히 말하면 그린 반사, 이렇게 깔끔하게 그린이 들어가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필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역시나 오늘 광택 나와서 아주 반들반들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다 보이고요. 이렇게 한번 찍었더니 다 나오네요. 손찌검이. 손지문이죠. 손지검이 아니라 죄송합니다. 자, 이렇게 고급 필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뒤태 역시도 빵빵하게 아주 멋있게 듀얼 머플러 커튼 들어가 있고요.
레인보우 보호필름 깔끔한, 와, 또 가을스럽게 또 이 낙엽이 하나 들어있네. 이렇게. 자, 가을이 왔습니다. 이제 겨울도 오고 있습니다. 이런 낭만이 있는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고요. 전통 트렁크, 고객님들이 좋아하는 브라운 시트, 거기에 디자인 셀렉션 원까지 들어갔습니다. 디자인 셀렉션 스타일리시합니다. 역시 깔끔한 휠타이어 맛집, 깔끔한 문콕도 없을 정도로 깨끗하게 단바디 세련된 차량 바로 gv 칠십이고요. 고고 프리미엄 필름 적용되어 있고요. 피피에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도 다 돼 있습니다. 이게 신차 출고 옵션입니다. 이게 그 당시 때 칠십오만 원인가 육십오만 원인가 뭐 그랬을 겁니다. 정확한 건 확인해 봐야겠지만요. 역시나 일 인 소유. 이상하게 일 인 소유가 가지고 역시 이런 상태가 깨끗합니다. 이런데 제가 항상 얘기하죠. 깨끗하다고요. 정지화면이 아니고 이걸 뭐 보여드리려면 이렇게 서 있어야 하니까요. 그대로. 그만큼 깨끗하게 탔다는 얘기고요. 역시나 깔끔한 디자인 셀렉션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톤 스티치부터 해서 깔끔한 브라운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보십시오. 그린, 그린, 그린 고급스러운 레인보우 필름 제일 높은 브이 구십입니다. 구십 역시나 멋지죠. 왜냐? 비싸니까. 비싸면 장땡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차량은 최저가. N땡, K땡 검색해 보십시오. 최저가 차량입니다. 깔끔한 스티치부터 투톤, 역시나 그린에 맞는 대시보드 가죽 딱 들어갔고요. 또 뭔가 이렇게 평형을 이룰 수 있는, 반대가 될 수 있는 어울릴 듯 안 어울릴 듯. 제가 이 앞전에 두 대 이거 파는 거 알죠? 이 색깔 호응 좋았습니다. ambient 적용됐고요. 전동, 전동 역시 코일 매트 적용했고요. 역시나 일 인 소유답게 깔끔합니다.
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정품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주행거리 육오육육삼, 육오육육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방, 후측방 카메라 모니터 및 차선 후측 보조 다 들어갔고요. 차로, 차로 유지, 핸들 보조, 자율주행 및 크루즈 컨트롤, 음성인식 전부 들어갔습니다. 깔끔한 디자인 selection이고요. Ambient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육일 토요일 열 시 오십삼 분이고요. 오늘도 역시 세 분 고객님 중에 두 대를 판매했고요. 항상 저는 제가 매입한 차량만 절대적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죠? 이제 제 안 보신 분들은 제 유튜브를 보십시오. 자, 거기에 바뀌어라. 그렇죠. 자, 사륜구동 평균 주행거리. 야, 어떻게 책자하고 똑같습니까? 삼천백 킬로미터 탈 동안 구 점 칠 킬로미터 연비. 연비 역시 터보치고 사륜구동치고 훌륭합니다. 고속도로 타면 그냥 쭉쭉 올라가는 연비입니다. 왜냐? 제가 타봤거든요. 역시나 멋지게 이렇게 적용할 수 있고요. 무선 충전, 고속 충전 다 됐고요. 깔끔한 스마트키. 그리고 쫙 열려라. 자, 보시다시피 주차 보조 시스템, 주차 보조 시스템 시동 걸어서 주차를 앞으로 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따가 잠시 살짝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모르시는 분들 워낙 많으니까요. 역시나 고급 레인보우 필름이 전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깔끔한 가죽 상태 그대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블랙박스 서비스인 거 아시죠? 없습니다. 그래서 서비스고요. 고객님들 좋아하는 또 around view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 보조하기 좋지요. Around view 적용이 되어 있고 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따가 잠시 보여드리겠는데요. 또 옵션이 좋은 게 하나 있습니다. 이 지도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잠시만요. 오토메카 실매장 실차량 그대로 제가 인증해 드렸고요. 또한 이 증강현실 이게 참 좋습니다. 타보면 이게 이 내비게이션 갈 때 이 증강현실 내비는 아주 훌륭합니다. 그래서 그런 내비게이션은 한 번쯤 이용해 보면 운전하기도 매우 편하고요. 제가 나갈 때 마지막으로 살짝 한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그 정도로 멋진 이 내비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왜냐? 풀옵션이니깐요. 시동을 걸어놓고 볼까요?
아, 이것도 되는군요, 이게. 오, 이게 스노우 버전도 있네요. 자, 잠시 나온 김에 딜러 스펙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중고차 대수, 등록 대수 일 위, 케이비 차차스 후원하는 저희 오토메카 천안 전시장에서는 실제 매물을 직접 매입한 차량을 제가 같은 자리에서 항상 똑같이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허위 매물이 아니라는 증거로서 날짜, 시간, 위치 항상 공유하고 있고요. 있는 그대로 핸드폰으로 풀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손이 꺾일 정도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아주 굳은 살도 배겼는데요. 핸드폰으로 찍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자랑이 아니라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요, 저는 유튜브 전문가가 아니기에 있는 그대로 차량을 판매하면서 실제 매물을 그대로 보여준다는 뜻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중고차 이십 년 사천 대 넘게 판매한 기록으로서 항상 고객님께 성심성의껏 준비된 중고차, 말 그대로 차량을 판매 전에 일곱 가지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엔진오일, 블랙박스, 코일매트, 에어컨 필터, alignment, 에이치디, 피피에프까지 일곱 가지 서비스를 해요. 고객님께 차량을 상품화 준비해서 만들어 판매하고 있고요. 거기에 믿고 구매해 주신 분께 보다 좋은 혜택, 요즘에 핫한, 제가 요즘 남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방청, 방음, 바로 언더코팅을 풀하고 있습니다. 천안에서만 이십이 년째 하고 계신 고객님께서, 아니죠, 저희 거래처 대표님께서 요번에 좋은 가격으로 제가 하기 시작하여 지금 스물네 대, 스물다섯 대 정도 한 것 같습니다. 좀 많이 했는데 서른 대까지 됐나? 그래서 지난달, 요번 달 계속 하고 있는데요. 이게 소비자가가 차종마다 틀리기 때문에 구십에서 백이십인데요. 그걸 좋은 가격에 저랑 잘 해서 모든 차량을 다 적용하고 있습니다. 무려 십팔 리터 말통을 하나 전부 다 하부를 휠, 타이어, 언더 밑에 싹 뜯고 분해해서 싹 칠해주는 겁니다. 도포. 이것도 도색이라는 게 아니라 도색은 금방 전에 이런 걸 바로 방청 방음이라 하는 겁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해서 중고차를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고요. 허위 매물이 아니기에 항상 고객님이 계신 대한민국 어디라도 찾아가는 홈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많이 들어보셨죠? 조금 끄겠습니다. 이게 늦은 시간에 촬영하고 있어서 많이 울리니깐요.
왜냐? 저희 매장은 지하 이 층에 층고가 높아서 많이 울립니다. 어... 최저가 차량입니다. 요번에 이, 이 gv70 나가면 최근 두 달 사이에 한 일곱, 여덟 대를 지금 가져와서 팔았는데요. 이게 마지막 매물입니다. 그래서 요거 나가면 당분간 gv70은 아마 올해는 못 들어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 매물로답게 가성비 좋게 깔끔하게 시원하게 가격 올리겠습니다. 믿고 구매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아직 제조사 에이에스도 많이 살아있고요. 또 딜러 본인 자체적으로 또 육 개월 만키로 에이에스 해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육 개월 만키로 에이에스도 받으실 수 있고요. 당연히 선택적으로지만, 그리고 이런 시트라든가 이런 가죽 상태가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깨끗합니다. 왜냐? 일 인 여성 소유 차량이기 때문에, 그만큼 깔끔하게 타셨기 때문에. 그 말씀은 제가 이렇게 사진으로 항상 이렇게 수도 정지 화면처럼 보여드리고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말만 이렇게 올리고 아우 깨끗합니다. 이게 아닌 딱 스톱해놔야죠. 볼 수 있게. 제 영상을 몇 개만 찾아보신다면 제 성향이라든가 제 스타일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말씀도 계속 드리는 거고요. 또 디자인 셀렉션 들어간 옵션, 이게 백칠십만 원 옵션이거든요. 사륜도 뭐 삼백만 원 옵션이긴 한데 이런 옵션들이 들어가야 더 고급스럽고 품격이 느껴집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믿고 구매해 주시면 보다 좋은 가격에 좋은 혜택 드리자고 노력할 거고요. 항상 끝까지 책임지는 서비스 안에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내일 십칠 일도 정상 근무할 거고요. 일요일입니다. 본 차량도 가성비 좋은 최저가 차량, 올해 마지막이 될지도 못하는 gv 칠십이었고요. 스타일리시한 제네시스 gv 칠십, 사모님, 자녀분들 말할 것 없이 없이 누구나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안정이, 안전성에 강화된 AWD, 그리고 품격 있는 삼천만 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는 저렴한 가격에 만날 수 있는 최고 에스유브이 중에 한 대인 gv 칠십이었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판매되고 나서 전화 주시면 늦습니다. 제 영상을 몇 개만 찾아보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 제 매물은 팔, 구십 퍼센트가 그래도 일주일 안에 다 팔려나갑니다. 특히 제네시스 맛집답게 제네시스는 더욱더 판매율이 빠릅니다.
중고차 이십 년 사천 대 넘게 판매한 딜러로서 적극 추천해주는 제네시스 gv 칠십이었습니다. 스타일리시한 제네시스 연락 주십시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고요. 마지막으로 주차 보조 그리고 증강현실 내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동을 걸었습니다. 주차 보조 시스템이고요. 서울역 잠시 안전벨트 안 매서 그런데요, 제가 사이드 풀고, 아, 이것도 저거 적어뒀네요. 음성으로 안 되니까 제가 말씀드릴게요. 어, 두정역 두 서울 차량이네요.
경부고속도로 양재대로로 안내할게요.
자, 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왜 좋은지 지금 말씀드립니다.
통행요금은 사천이백 원입니다.
이 어두운 데 가운데를 이렇게 차량 앞부분보다 이렇게 더 잘 보입니다. 화질이 지금 이 밖에 보이시죠? 이렇게 어둡습니다. 근데 보여지는 면 보십시오. 그리고 또 이 물체가 있을 때는요, 이 레이저로 잡아서 이렇게 울립니다. 지금 여기는 건물이어서 그런데 밖으로 나가게 되면 그 정도로 깔끔하고 멋진 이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및 이런 옵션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두 번째 준비된 중고차 gv 칠십 이 점 오 터보 AWD 가솔린 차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